So I says, answer that and stay fashionable. It's not funny anymore, honey. All right, cut the chatter, ladies. Drop your socks and grab your throttle. Confederate platform verified and locked. This one's all yours, Hardy.
타소니스에 접근 중인 프로토스 함선 수십 대의 신호가 잡힙니다. 가장 큰 저그 하이브를 똑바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놈들이 저그와 교전을 시작하면 연합이 빠져나갈지도 모르네. 사령관, 캐리건 중위에게 기동 타격대를 맡겨 프로토스와 교전하게. 레이너 대장과 듀코 장군은 사령선에 남도록.
이 행성 사람들을 모조리 저그 무리에게 팔아넘기더니 이젠 프로토스랑 붙으라는 겁니까? 게다가 캐리건을 지원도 없이 저기 내려보내겠다고요?
나는 캐리건이 프로토스를 능히 저지할 수 있다고 굳게 믿네.
이건 미친 짓이야. 캐리건 듣고 있어?
들었어. 난 내려갈 거야. 아큐트러스에게도 생각이 있겠지. 이제 와서 등을 돌릴 순 없어.
희한하군. 당신이 누구를 위해 목숨을 바칠 줄은 몰랐는데. 캐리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이봐, 난 당신 과거를 알아. 나도 소문을 들었다고. 당신이 저그를 상대로 하는 실험의 일부였다는 거 알아. 맹스크가 나타나 당신을 구하기는 했어도 놈을 위해 이런 짓까지 할 필요는 없어. 나도 당신 여러 번 구했잖아.
지미, 갑옷을 걸친 기사 행세는 그만둬. 그게 어울릴 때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야. 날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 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잘 아니까. 프로토스는 저그뿐만 아니라 행성을 통째로 파괴하고 말 거야. 난 알아. 왜냐하면 그냥 알 수 있어. 난 고스트잖아. 프로토스를 처리하고 나서 저그는 그때 생각할 거야. 아큐트러스도 결국 정신을 차릴 테고. 난 알아.
그 말이 맞길 바라지. 그럼 사냥 잘하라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SCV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가자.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좋아, 다 담벼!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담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연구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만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이동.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사령관님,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이동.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좋아, 다 담벼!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네, 갑니다. 좋아, 다 담벼! 좋아, 다 담벼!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이동.
네, 갑니다.
한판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좋아, 다 담벼! 예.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대기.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목표 설정.
좋아, 다 담벼!
기꺼이.
예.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호우, 그
목표
송이?
정도쯤이야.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기꺼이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전진 앞으로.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목표 위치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신호 수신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돌아갈 준비해.
뭐라고요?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
전 함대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니스에서 퇴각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오고 있는 거예요?
아크튜러스 이 나쁜 자식, 그러지 마.
끝났다. 항해사 함대 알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궤도를 벗어난다. 당장!
사령관님? 짐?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